지금 백육십 바라는 수압에 그리고 분당 팔 리터라는 스펙이면은 웬만한 작업들은 다 되는 고압 세척기인데요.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마음을 먹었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고압 세척기를 사용하시다가 이거를 누르면 두 분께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또 보내드릴까 합니다. 이건 하이코 브랜드에서 새롭게 출시한 자흡식 고압세척기 스마트 아처라는 모델인데요. 수압은 백육십 바, 분당 토출량은 팔 리터로 꽤나 높은 스펙으로 나왔고요. 폼건이 포함되어 있어서 차량 세차할 때 거품 분사도 가능하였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하이코 고압 세척기를 빨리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마음먹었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는데요. 바로 국내에서 거의 최초로 이 정도 금액대에 리모컨으로 분사 압력을 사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가장 높은 분사 압력에서는 이 제품의 최대 스펙인 백육십 바의 팔 리터의 토출량으로 분사를 시킬 수가 있었고요. 삼 단에서는 백삼십 바, 이 단에서는 백 바, 그리고 가장 낮은 일 단에서는 칠십 바의 분사 압력을 가진 고압 세척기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이 리모컨의 경우 기본적으로 세차건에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를 해서 들고 따로 사용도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흡 방식의 고압 세척기로 출시했기 때문에 고인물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였고, 그리고 당연히 직수로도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일단 백육십 바의 분당 팔 리터라는 수압 자체가 생각보다는 정말 셉니다. 자, 기존의 고압 세척기를 사용하시던 분들께서 가장 원하셨던 기능이 아마 이 분사 압력을 조절하는 기능이 아닐까 싶은데요. 보통 이렇게 무언가를 씻어내야 되는 환경이 많이 찌든 때를 벗겨내기 위해서는 수압이 센 고압 세척기가 필요하지만, 또 이 에어컨 세척이나 내가 지금 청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조금 민감한 모재에다가 물을 뿌려서 세척할 경우에는 수압이 또 낮아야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보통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큰 고압 세척기 하나, 그리고 또 작은 고압 세척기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들고 다니시거나, 혹은 또 이 고압 세척기 앞쪽에 임의로 막아가지고 약하게 쓰시기도 하는데, 그럴 경우는 또 고장의 원인이 되고. 자, 근데 하이코 고압 세척기의 경우 한번 보세요. 자, 이게 지금 가장 강한 세기고요. 여기서 자, 일 단에서는 손으로 닿더라도 아프지 않은 정도지만, 예, 이렇게 분사 압력을 내가 원하는 대로 사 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리모컨 타입이면서 고압 세척기에 부착해서도 쓸 수가 있고 이렇게 분리해서 쓸 수 있는 게 좋은 점이, 간혹 가다가 고압 세척기 중에서 분사 압력이 조절된다고 하는 것들을 보시면 기계 자체에 분사 압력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여기서 사용을 하다가 분사 압력을 줄이기 위해서는 저기 가서 또 조절을 해야 됐지만, 지금 하이코 고압 세척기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분사 압력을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소비 전력도 이천이백 와트로 가정용 전기나 전선리를 연결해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스펙이었고요. 구성품은 고압 세척기 본체, 세차건, 팔 미터 호스, 거품통, 원터치 coupler 두 개, 터보 노즐, 팬 노즐, 수도꼭지 커넥터, 흡입 노즐, 정화 필터, 리모트 컨트롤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매하시면 호스는 따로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적합한 길이의 호스를 구매하셔서 어차피 원터치 coupler가 들어있으니까 간단하게 체결시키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쪽에 노즐도 원터치로 쉽고 빠르게 탈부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분사 노즐의 경우 최대 백이십 도까지 넓게 분사도 시킬 수 있으면서 노즐을 돌리면 좁게 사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타 방식은 유니버설 모타 방식으로 나왔고요. 쉬지 않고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바퀴가 달려 있어서 쉽게 끌고 다닐 수가 있었고 크기도 작고 컴팩트한 타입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액도 십구만 구천 원이라는 금액대로 너무 괜찮게 나온 것 같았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수압 조절을 할 수 있는 타입 중에서는 가장 괜찮은 금액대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 고압 세척기도 여러 번 보여드렸었고 매장에서 많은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지만 이렇게 진짜 리모컨 타입으로 분사 압력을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은 처음 마주했습니다. 앞으로는 또 얼마나 좋은 기능들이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영상은 평소에 이 고압 세척기를 분사 압력 때문에 두 대 혹은 세 대씩 들고 다니셨던 분들에게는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올여름 또 괜찮은 고압 세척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용했는 제품 포함해서 두 분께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또 보내드릴까 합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늘 하셨듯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고요. 링크를 터치하시거나 클릭하시고 집 주소, 성함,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되니까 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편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공구브라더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와 함께라면 어떤